삼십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날이여 하라 그 날이 가깝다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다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의 대일로다 애굽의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 당한 자들이 엎드려질 때 구스의 심한 기 근심이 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흘릴 것이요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서인 백성과 국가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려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애굽을 붙들어 주는 자도 엎드려 줄 것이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수에네까지 무리가 그 가운데에서 칼에 엎드려치리라 주여 이 말씀이니라 황폐한 나라들 같이 그들도 황폐할 것이며 사막이 된성업들 같이 그성업들도 사막이 될 것이라 내가 애굽의 불을 일으키며 그 모든 돕는 자를 멸할 때에 그들이 나를 여호인 줄 알리라. 그날의 사절들이 내 앞에서 배로 나아가서 염려 없는 그 사람을 두렵게 하리니 애굽의 재앙의 나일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이 오르로다. 주여와께서 이것이 말씀하셨느라 니 내가 또 바벨론의 너모는쌀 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들을 끊으리니 그가 여러 나라 가운데 강포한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그 땅을 멸망시킬 때 칼을 빼어 애굽을 쳐서 죽임당한 자로 그 땅이 가득하게 하리라. 내가 그 모든 강을 마르게 하고 그 땅을 악인의 손에 팔겠으며 타국 사람의 손으로 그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주여, 그래서 이것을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 우상들을 없애며 신상들을 도 가운데에서 부수며 애굽 땅에서 다시 나지 아, 왕이 다시 나지 못하게 하고 그 땅에 두려움 이 있게 하리라. 내가 바도르스를 황폐하게 하며 소원의 불을 지르며 노오다라를 심판하며 내 분노를 애굽에 견고한 상업신에 쏟고 또 노나라의 무리를 일으, 끊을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리니 신나라가 그 어, 심히 근심할 것이며 노나라는 짓겨 나눌 것이며 노나라가 날로 대적이 있을 것이며 아웬과 비세세, 비베세세의 장령들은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그 상업 주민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내가 애굽의 멍에를꺾으며그 교만한 건세를 그 가운데에서 그치게 할때 드암드에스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상업에는 구름이 덮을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하라. 열한째 해 첫째 달 열일곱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이루시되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묻혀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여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왕을 대적하여 그두 팔곧 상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두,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애굽사람을 나라 가운데로 흩트며 백성 가운데로 해칠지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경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주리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거리니 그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죽게 상한 자의 고통하듯 하리라. 내가 바벨론 왕의 발은 들어주고 바로의 발은 내려 떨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를 그들이 알리라. 내가 애굽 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뜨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를 그들이 알리라. 31. 열한째 해 셋째 달 초하루에 여와의 호 말씀이 내게 임하이르시되 인자에 나는 애굽의 바로왕과그 물에게 이르기를 내큰 위험을 누구에게 피하랴물주다 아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들은 숲의 그늘 같으며 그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버넌 백향목이었느니라 그 물들이 그것을 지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그 심어진 곳을 둘러 흐르며 두개 물이 들의 모든 나무에까지 미침해 그 나무가 물이 많은 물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 나갔고 공중의 모든 새가 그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의향이 아름다우며 아름다움에 하느님의 동산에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리지 못하며 잣나무가 그 굵은 가지만 못하, 못하며 단풍나무가 그 가지만 못하며 하느님의 동산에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할도다. 내가 그 가지를 만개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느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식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흐름에닿아서 높이 소았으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내가 여러 나라에 능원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그가 임의로 대우할 것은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음이라. 여러 나라에 퍼악한사 민족이 그를 찍어 버렸으므로 그 가는 가지가 산과 모든 골짜기에 떨어 죽고 그 굵은 가지가 그땅 모든 물가에 떨어져 졌으며 세상 모든 백성이 그를 버리고 그 근을 아래에서 떠나에공중에 모든 새가 그 넘어진 나무에 거주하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지에 있으리니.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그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하며 또 물을 마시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높아 서지 못하게 하미니 그들을 다 죽음에 넘겨주어 사람들 가운데를 서 구덩이로 내려가는 저와 함께 지하로 내려가게 하였습니다. 주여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수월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깊은 바늘을 덮으며 모든 강을 시게하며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하며 들륙 모든 나무를 그로 말미암아 세잔하게 하였느라 니 내가 그를 구동에 내려받는 자와 함께 소리를 떨어뜨리던데 백성들이그 떨어지는 소리로 말미암아 진동하게 하였고 물을 마시는 에덴의 모든 나무 곧 레바논이 뛰어나고 아름다운 나무들을 지하에서 위로를 받게 하였느라 니 그러나 그들도 함 그와 함께 소리를 내려 가리 죽임을 당한 자에게 이르렀나니 그들은 옛적에 그의 팔이 된 자요. 나라들 가운데에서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던 자인이라. 너의 영광과 위대함이 에덴의 나무들 중에서 어떤 것과 같은고. 그러나 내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요. 거기에서 알리를받지 못하고 칼의 죽임을 더한 자 가운데에서 누우리라. 아들은 하루와 그 모든 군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느라 하라. 삼십이장 열두째 해 열주째 짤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에 내게 말하려 시되 인자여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던 실상은 바다 가운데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 그 강을 도럽했도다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많은 백성의 물을 거느리고 그 그물 내 그물을 내 위에 치고 그 그물로 너를 끌어오리로다. 내가 너를 묻해버리며 들이던져 공중의 새들이 내위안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의 짐승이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 내가 살, 내 살점을 여러 산에 두며 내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 내 피로 내 헤엄치는 땅에 물 대듯하여 산에 미치게 하여 그 모든 개천을 채우, 채우리로다. 내가 너를 불끄듯댈때 하늘을 가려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내 위에서 어둡게하여 어둠을 내 땅에 베풀리로다주여한 말씀이니라 내가 내 패망의 소문이 열어나라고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들에 이르게할 때 많은 백성의 마음을 벌레하게할 것이며 내가 그 많은 백성을 너로 말미암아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내 칼이 그들의 왕 앞에서 춤추게 할때그 왕이 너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할 것이며 내가 엎드릴 진 날에 그들이 각각 자기 생명을 위하여 무시로 떨리로다. 주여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론 왕의 칼이 내게 오르로다 나는 내 무리가 용사 곧 모든 나라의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며 그들이 금언 애굽의 교만을 패하며 그 모든 무리를 멸하로다 내가 또그 모든 짐승을 큰 물가에서 멸하리니 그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굽이 다시는 그 물을 흘리, 흘리지 못할 것이며. 그때에 내가 그물을 말기하여 그 강이 기름같이 흐르게 하였다 주여의 말씀이니라 내가 애굽땅을 황폐하여 사막이 되게 하여 거기에 풍성한 것이 없게 할 것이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을 치르니 내가 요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는 슬피 부르르 노래이니 여러 나라 여자들이 이곳을 슬피 부르며 애굽과 그 모든 부르를 위하여 슬피 아, 이곳을 슬피 부르를 보다. 주여의 말씀이니라 열두째 해 어느 달 어느 날 오는 날 열다섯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 말을 하시되 인자야 애굽의 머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고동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의 던짐이 이르라 너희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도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 살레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놀지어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옥드려줄 것이며 그는 칼에넘겨진바되었으니저 그와 그 모든 무리를 끌지어다 용사 가운데에 가만히 가아 불 돕는 자와 함께 숨을 가운데에서 그에게 말하며 할늘을 받지 아니한 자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거기에 아수르와 그온 무리가 있으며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진 자라 그 무덤이 그사방이 있도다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무덤 사방이 있으며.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곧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던 자도로, 자로다. 거기에 엘람이 있고 그무리가그 무덤, 그 무덤 사방이 있으며 그들은 다할 일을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 저 지하로 내려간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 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다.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침상을 놓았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음이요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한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있였도다 거기에 매색과두발과그 모든 무리가 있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음이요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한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하였으나 그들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가운데 이미 엎드려진 용사와 같은 게 누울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용사들은 다 무기를 가지고 수월히 내려가서 자기의 칼을 베개로 삼았으니 그 백골이 자기 죄악을 쳤으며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용사의 두려움이 있던 자로다. 오직 너는 할례를 받지 못한 자와 함께 배망할 것이며 칼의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에덤곳그 왕들과 그 모든 고관이 있으며. 그들이 강성하였으나 강성하였으나 칼에 죽임을 당칼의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있겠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누었다 거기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내려간 북쪽 모든 방백과 모든 시돈이 있음이 그들이 본래는 강성하였으므로 두렵게하였으나 이제는 부끄럼을 돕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웠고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다 바로가 그들을 보고 그 모든 무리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을 것이며 칼의 죽임을 당한 바로와 그온 군대가 그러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인데라. 내가 바로로 하여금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가 그 모든 무이와 더불어 할례를 받지 못한 자곧 칼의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우리로다주 여호와의 말씀인데라. 삼십삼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만이로시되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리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하자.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바스코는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에 심함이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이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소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함으므로그 이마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며 돌아갈 것이라.그가 경고를 받았던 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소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이맘을 파수꾼이 보고도 칼을 불지, 아니함, 불지 아니하여 백수에게 경고하지 아니함으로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이맘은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제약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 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자 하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니와 내가 그의 피를 내 손에 차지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제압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런즉 인자여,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세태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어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여의 말씀이니라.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가돌이켜돌이켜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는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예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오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려뜨리지 못할 것인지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말미암을 살지 못하리라. 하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모든 공예를 스스로 믿고 제약을 하면 그 모든 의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으리니 그가 그 지은 제약으로 말미암아곧그 안에서 죽으리라. 다른 대가 아들에게 말하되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정당물로 돌을 주며 황달란 물건을 돌려 돌려 보내고 사망의 율례를 생명의 율례를 보내고 생명의 율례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그가 불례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그래도 내 민족 말하기를 주의 길을 바르지 아니하도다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제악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에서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을 바르지 아니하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시더라 우리가 서로 잡힌지 열두째 해 열두째 날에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그 도망온 자가 내게 나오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입을 여시더니 다음 아침 그 사람이 내게 나올 그때 내 입이 열리기로 내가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였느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 이스라엘의 이황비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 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는 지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요하께서 이것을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개를 피지 먹으며 너희 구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이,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너희가 칼을 믿어 가정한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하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여하께서 이것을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부터고 명색하느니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뜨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구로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내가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이 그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과정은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면 그때 에 내가 요한인 줄 그들이 알리라 인자야 내 민족이 담 곁에서와 집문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기를 자아가서 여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하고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와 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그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람의 노래를 하며 음악 음, 음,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나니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보니 그 말이 응할 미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에 있었음을 알리라. 삼십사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마에 이르시되 이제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이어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이어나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이슬진저 목자들이 양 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그 그 이름을 먹으며 그 양털을 입대 양 떼는 먹이지 아니한다 너희가 그 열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먹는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사한 자를 삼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려도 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도다 내양 떼가 모든 산과 높은 외부리에 바다 유리되었고 그내 양떼가 온 지면이 아트졌을때 찾고 찾는 자가 없어도다. 그러므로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여와의 말씀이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느라. 내 양떼가 노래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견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시다 주여께서 이것이 말씀하신 내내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들을 그들손 전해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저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여께서 이것이 말씀하셨느니라. 나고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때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마밍 가운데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에서 모아 금문 그 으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종고를 먹이고 그 우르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고를 먹으리라 내가 치니 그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 주여의 말씀이 있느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사원자를 내가 싸매주며 먹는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이 대로 그것들을 을그것 먹이리라 주여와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라 나의 양때 너희여 내 양과 양 사이와 순양과 순염도 사이에서 심판하느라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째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는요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히느냐 너희 형은 너희 발로 발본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신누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여께서 이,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곧 내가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자 병든 자를 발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누다 그러므로 내가 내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누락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들과 평안... 파평 영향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의 평안이 과하며 숲을 가운데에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내를 따라 소나비를 내리되 복된 소나비를 내리리라 그러한즉 밭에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그 수산을 내리니 그들이 그 땅에서 평할지라 내가 그들의 멍에... 나무를 걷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요인 줄을 그들이 알겠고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놀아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이 짐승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파종할 좋은 땅을 일으키리니 그들이 다시는 그 땅에서 기근으로 멸망하지 아니할지며 다시는 여러 나라의 수치를 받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인 줄 알리라. 주요와의 말씀이라. 내 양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오, 나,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주여호와의말씀이니라 35장, 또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 얼굴을 새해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이어나 이르기를 주여호와께서이것이 말씀하시되. 세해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내 위에 펴서 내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내 성업들을 무너뜨리며 내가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나를 요와인 줄 알리라. 내가 옛날부터 하늘 붕고 이스라엘 족속에 환란 때곧 제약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그러므로 주여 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미워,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여 쓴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세일산이 황무지고폐허가 되게 하여 그 위에 왕래하는 자를 다꺼낼지라 내가 그 죽임당한 자를 그 여러 산에 채우되 칼의 죽임당한 자를 내여로보리와 골짜기와 모든 신의 업들을 지키하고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하여 내 성읍들에게 다시는 거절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하인지를 너희가 알리라. 내가 말하기를 이두 민족과 두 땅은 다될 것이며 내 기업이 대를하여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이 거기에 계셨느니라. 그러므로 주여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느니 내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내게 행하여 너를 심판할 때 그들이 나를 알게 하리라. 내가 이스라엘 산들을 가리켜 말하기를 저 산들이 황폐하였으므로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삼키게 되었다 하여 욕하는 모든 말을 나 요하가 들을 줄을 너희, 내가 알려로다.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입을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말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주요께서이것이말씀하셨는데온 땅이 즐거울 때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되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함으로 내가 즐거운 것 같이 내가 너를 황폐하리라 황폐하게 하리라 셀사나 너와 에돔땅이황폐하리니 내가 요 와인 줄무 리가 알 리라 하셨다 하라.